다 빼면은 다 빼고 틀니를 하면 돈이 삼백만 원 들, 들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이 하나라도 살린다고 걸어서 하면은 오백만 원 들고요. 임플란트로 하면 삼천만 원이 든다 하는 거예요. 아이고, 어르신이 삼천만 원 큰 돈이죠. 네. 그래가지고 이게 걱정이잖아요. 그래서 참 생각하다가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. 야, 아들아, 병원에 가니까 저기 뭐고 내가 이가 아프다. 이가 아프다. 그러면서 전화를 하니까 아들이 하는 말이, 아버지, 이 아프면은 소금으로 양치하세요. 소금으로 양치해야 됩니까? 이가 다 빠졌는데 무슨 소금으로 양치를 합니까? 그러니까 말도 못 꺼내고 또 전화를 끊었어요. 또 그래 참는다고 참아보이 자꾸 이가 아파요. 또 전화를 했어요. 아들아, 아무래도 이가 아프다 하니까 또 하는 말이, 아버지는 참 되게도 말 안 듣네. 내가 저번에 소금으로 양치하라 했잖아요. 그것가 되겠어요, 그지요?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추석이 됐어요. 아들이 와가지고 돈을 딱 십만 원을 <laughs> 주고 가는 거예요. 기가 차지요? 예. 맞죠? 요새 그 아들 낳았다고 좋다 할 거 없어요. 아들, 아들이 나쁜 아들도 아니에요. 저것도 묵고 살기 어려워요. 어, 직장에 가가지고 돈 뭐 삼, 이삼백 받아가지고 아들 뭐 학원, 남들 학원 보내는데 안 보낼 수도 없고 학원 보내야 되고 뭐 요, 그렇게 다 살다 보면 저것도 막 똥줄이 타요. 그러니까 아버지 십만 원 주는 것도 나쁜 아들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들 믿으면 안 돼요. 맞지요? 아들 어릴 땐 키울 때는 이쁘다 해도 고등학교쯤 가가지고 코에 수염이 좀 나기 시작하면 아들이 뭐가 된 줄 알아요? 사촌이 돼요. 사촌. 그 다음에 대학을 가면요, 얼굴도 못 보고요, 팔촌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장가를 보내놓으면 뭐 될까요? 남이에요. 장가를 보내놓으면 사돈 돼버려. 사돈. 진짜 사돈도, 진짜 사돈도 생기지만 아들도 같이 사돈 돼버려요. 그래, 사돈 아들이 무슨 관심이 있어가 아버지 뭐 이빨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 안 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눈만 뜨면은 막 가방 하나 들고 나와서 내 어디로 가야 돼요. 내 집에 누워있으면 안 돼요. 내 어디로 가야 돼요. 저도 그래서 이거라도 하고 댕깁니다. 안 그러면 갈 데가 없거든요. 누워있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여 참 생기는 거 없이 돈이 들면서도 우리가 이렇게 댕기는 거는 서로 얼굴 보고 또 어르신들 얼굴도 보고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댕기는 거예요. 만약에 안 댕기고 가만히 있으면 다리가 덜덜 떨리고 다리 힘이 빠지면 그 다음에는요, 젊을 때 아무리 아들들 뭐 집 사주고 뭐 장가 보내고 뭐 이렇게 해도 그건 다 잊어버렸어요. 예, 다 잊어버렸어요. 아, 음, 내가
당연히 하리라 생각.
내가 어, 내, 내 힘으로 변소 못 가면 끝이에요. 그지요? 내가 살아있는 동안 변소 갈 수 있도록 자꾸 돌아다녀야 돼요. 그래 다리에 힘을 얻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여기 어르신들 여기 와서 이렇게 지내는 거 참 좋은 거예요. 서로 얼굴도 보고 맞지? 건강에 좋고요. 예, 즐거운 인생입니다. 맞지요? 예, 박수 쳐주세요. 예, 저도 아코디언 연주로 대전 블루스 해보겠습니다.